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죠. 자, 우리는 지금부터 각을 구할 때 항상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문제 풀 때 우리는 각을 구하려면 앞에서 우리가 내적을 통해서 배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두 직선을 이루는 각도 마찬가지고요. 항상 어떤 값을 통해서 코사인 세타 값을 통해서 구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방향 벡터를 이용해서 결국 두 벡터를 이용해서 각을 구한다. 뭐가 생각나요? 내적이 생각나죠. 자, 그래서 그림에 보시면 두 직선이 있으면 두 직선의 방향 벡터가 있죠. 그리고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나 두 직선의 방향 벡터가 이루는 각이나 어떨까요? 당연히 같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처럼 문제를 보면 자, 두 직선과 방향 벡터라고 했을 때 이루는 각의 크기가 알파라고 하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 자, 세타는 알파와 파이 마이너스 알파 중 크지 않은 쪽. 자, 무슨 말이죠? 항상 예각을 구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은요, 요거일 수도 있지만 또 뭐가 일 수 있어요? 이렇게 갈 수도 있죠. 그러면 지금은 <clears throat> 둔각이고 하나는 예각이죠. 그러면 둘 중에 어떤가? 크지 않은 거. 자, 알파와 마이너스 알파면은 아, 알파라는 건 결국 뭐냐면 크지 않은 쪽에 있으니까 세타는 결국 예각을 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코사인 세타는 절대값을 붙이죠. 왜일까요? 자, 우리가 알다시피 코사인이 구십 도가 커버리면 뭐가 돼요? 음수가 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알파는 지금 보면 두 방향 벡터가 이루는 각이기 때문에 사실은 영 도부터 시작해서 백팔십 도 사이에 있는 각이 되지만 세타는 뭐라고요? 영 도부터 구십 도에 있는 예각을 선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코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의 절대값을 붙였기 때문에 두 방향 벡터의 크기에다가 중요한 건 여기죠. 두 내적값에 뭐예요? 보시는 것처럼 절대값이 붙어 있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직선 두 개 가지고 설명을 드리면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구하고 싶다면, 자, 첫 번째 직선에 뭐가 돼요? 방향 벡터는 일 콤마 이가 되고요. 두 번째 직선의 방향 벡터는 삼 콤마 일이 되죠. 자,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자, 공식이 아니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일단 첫 번째 방향 벡터의 크기니까 루트 일의 제곱, 이의 제곱. 두 번째 방향 벡터니까 루트 삼의 제곱, 일의 제곱. 그리고 중요한 건 뭐죠? 내적일 때는 지금처럼 좌표가 나오면 x의 좌표의 곱, y 좌표의 곱의 합이죠. 그리고 절대값 붙여요. 자, 때로는 내적값이 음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처럼 이렇게 되면, 자, 뭐만 구해요? 얘 각만 구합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법선 벡터를 이용하여 직선이 이루는 각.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실은 같은 내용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어떤 직선의 법선, 어떤 직선의 법선이 되면 우리가 이루는 각을 만약에 지금 세타라고 친다면, 자, 그림으로 한번 하세요. 그림으로. 자, 수직한 두 직선 이루는 각이 알파라면, 아까 제가 얘기했던 그거예요. 사실 위에 있는 내용과 아래에 있는 내용은 사실 똑같은 내용인데요. 두 개의 이루는 각은 지금 보니까 세타랑 알파랑 합하면 뭐가 될까요? 당연히 파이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세타를 구하려고 했더니 파이 마이너스 알파 되는데, 여기서 알파는 뭐가 돼요? 보니까 법선, 그러니까 구십 도보다 큰 각이 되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는 여전히 세타는 예각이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시면 각 직선에 대해서 법선 벡터에 이루는 각의 크기를 알파라고 하면 하고 되어 있는데, 결국 우리는 법선 벡터를 통해서 어떻게 각각의 법선 벡터를 통해서 다음처럼 각을 구할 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크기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뭐예요? 두 법선 벡터의 내적값의 절대값을 취합니다. 사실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이 내용은 어쩌면은 직선이라기보다는 나중에 뒤쪽에 보시면 평면의 방정식을 구할 때 법선 벡터가 나와요. 그때의 내용과 사실 일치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에서 보시는 것처럼 직선이 있는데 직선이 있어요. 이루는 각을 구할 겁니다. 자, 근데 두 직선의 법선 벡터가 왜 일 마이너스 이가 될까요? 자, 보시면 문제에서 보시면 자, 뭐가 돼요? 요쪽에 있는 요 좌표와 요 좌표 결국 뭐죠? X좌표의 앞에 있는 계수, Y좌표의 앞에 있는 계수가 있죠. 그게 법선 벡터가 됩니다. 그 다음에 X 앞에 있는 계수, Y 앞에 있는 계수가 뭐가 돼요? 마찬가지로 법선 벡터가 돼요. 자, 그러면 지금처럼 식은 두 가지로 병처 표현되는 거죠. 자, 위에 있는 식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렇게 접선의 직선의 방정식을 가지고 되어지는 식에 의해서 정리한 거라면, 밑에 있는 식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직선의 일반화된 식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은 이게 왜 법선 벡터인지 잘 이해가 안 가더라도, 아, X 앞에 있는 이 값이 법선 벡터구나라고 이해를 하시기 바랍니다. 왜? 이 내용은 사실은 나중에 평면의 방정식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할게요. 그러면 그 법선 벡터를 이용해 다음처럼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을 구하게 됩니다. 됐습니까? 자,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처럼 법선 벡터 구하는 거 제가 설명 자세히 안 드렸죠? 자, 시간이 되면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법선 벡터가 다음처럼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지금처럼 방향 벡터가 주어져 있을 때 어때요? 두 개의 식은 다를 게 없죠. 왜? 중요한 건 뭐냐면 세타가 예각이기 때문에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이 어떤 경우? 예각인 경우, 둔각인 경우 모두 다 포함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됐습니까? 자, 두 직선의 수직과 평행과 수직이네요. 방향 벡터를 위해서 평행과 수직 뭐가 생각나요? 마찬가지로 뭐가 생각납니까? 아, 우리는 내적이 생각날 수가 있겠네요. 자, 첫 번째 방향 벡터. 두 개의 직선이 평행하면 두 방향 벡터는 뭐가 된다? 실수배가 된다. 우리가 앞에서 이미 얘기했던 내용이죠. 자, 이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요게 중요하죠. 왜? 두 개의 직선이 수직하면 두 방향 벡터의 내적값은 뭐가 된다? 영이 된다. 아, 결국 우리는 수직하다는 건 되게 특별하죠. 왜? 하나의 값으로 표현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법선 벡터도 마찬가지죠. 보시면 전혀 다른 내용일 것 같지만 똑같네요. 어떻게? 평행하게 되면, 자, 두 직선이 평행하게 되면 두 직선의 뭐예요? 법선 벡터도 평행할 수밖에 없죠. 물론 지금처럼 K는 양수만 되는 건 아니고 음수도 될 수가 있어요. 왜? 이렇게 두 직선이 평행할 때 방향이 반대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그렇지만 무조건 수직하면, 자, 두 직선이 이렇게 수직하면 여기에서의 법선 벡터와 여기에서의 법선 벡터는 서로 어때요? 보니까 직각을 이루기 때문에 항상 곱은 영이 되죠. 아, 곱이 아니라 내적은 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처럼 두 직선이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뭐를 가지고? 벡터를 가지고, 어떤 벡터? 방향 벡터와 법선 벡터를 가지고 나타낼 수 있죠. 중요한 거는, 자, 평행하기 때문에 실수배가 될 수 있지만 실수배가 되면 뭐가 된다? 평행하다고 할 수 있고요. 지금처럼 내적, 두 서로 수직일 때 내적값이 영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반대로 내적값이 영이면 뭐가 된다? 수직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두 가지 내용들은 마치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일방적인 값이 아니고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는 상호적인 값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